Our global network allows you to engage with talented people from diverse backgrounds, enhancing both your career and personal growth.
광범위한 분야에서 사이버 보안 서비스를 안내하고 기업의 사이버 보안 사고에 대비할 수 있도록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매우 의미 있는 업무로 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규제는 사람과 환경의 최소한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데, 제가 시험한 제품이 해당 제품을 사용하는 소비자한테 최소한의 환경적, 화학적인 안전을 제공할 수 있다는 뿌듯함과 자부심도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좀 더 꼼꼼하고 세심하게 일을 하게 되는 원동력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TÜV SÜD Korea PSCom ABM 팀에서 산업보안 관련 비즈니스를 담당하고 있는 김범석입니다. 디지털화가 가져온 효율성, 유연성, 최첨단의 혁신을 누리고 있지만 많은 기업들이 사이버 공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악성 코드 또는 랜섬웨어 관련 사고는 단 몇 분 만에 비즈니스에 큰 손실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에 관련한 주된 업무로 OT 산업보안의 표준인 IEC 62443 채택을 고려하는 고객사에게 산업보안의 표준 절차와 관련 프로세스를 제안 및 인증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IoT 제품들의 사이버 위협에 대한 업계 표준인 EN 303645 standard 규정의 준수를 위해 광범위한 사이버 보안 교육 평가 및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CSE 팀에 속해 있는 한우주 대리입니다. CSE는 Consumer Sustainability Environment의 약자로 일반적인 소비자들이 사용하는 제품에 대해 지속 가능성과 환경면에서 유해하지 않은지를 확인하는 인증시험 서비스를 제공하는 팀입니다. 저는 CSE에서 소비재 제품의 유해 화학물질 관련 규제, 대기전력 에너지 규제 등을 담당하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TÜV SÜD ISGS 팀의 모하멘이라고 합니다. 저희 팀은 수소나 태양광, 풍력을 포함한 신재생 에너지 분야에서 인증하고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풍력 분야에서 풍황 자원 분석하고 에너지 생산량 평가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신재생 에너지 관련 분야에서 일하고 싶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주요한 인증기관 중 하나인 TÜV SÜD Korea가 풍력 에너지 시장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TÜV SÜD Korea에서 경험이 저에게 중요한 커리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TÜV SÜD Korea는 제 첫 회사로 대학교 4학년 여름방학 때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품질관리 관련 교육을 듣고 인증시험 서비스라는 업무 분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인턴 채용 소식을 보고 지원하였고 그 약 5개월간의 인턴 기간 이후에 정규직으로 채용되었습니다.
대학교 졸업 전 당시 주변의 외국계 기업에서 전문적으로 일하고 계신 분들을 만날 기회가 많았는데요.
저 또한 외국계 회사에서 일해보고 싶어서 과감하게 도전해 2005년 입사 이후 지금까지 약 18년 동안 TÜV SÜD Korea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For me, the biggest attraction working at TÜV SÜD Korea that each day brings a new experience through collaborating with major developers and engineering firms in Korea and across the world. This exposure to a variety of projects leads to continuous learning. Moreover, our global network allows you to engage with talented people from diverse backgrounds, enhancing both your career and personal growth.
해외 규제의 경우 일반 제조업체에서는 본인의 제품들이 해당 규제 조건을 만족하는지, 어떤 규제를 만족해야 하는지도 알기가 쉽지 않은데요. 따라서 바이어들 요청에 따라서 저희 같은 인증회사를 찾게 됩니다. 이런 순간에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담당 업무의 주된 서비스 영역은 산업보안인 OT 프로세스의 구축, 산업보안 관련 침투 테스트, 그리고 consumer IoT 장비의 보안성 테스트, 국제 규격을 통한 소프트웨어의 기능 적합성, 성능 효율성, 보안성, 소프트웨어 품질 인증 테스트, 기능 안전이 적용된 디지털 twin 플랫폼 등을 제공합니다. 이처럼 광범위한 분야에서 사이버 보안 서비스를 안내하고 기업의 사이버 보안 사고에 대비할 수 있도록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매우 의미 있는 업무로 보고 있습니다. 미래의 TÜV SÜD Korea 지원자 여러분, 여기에는 매우 경험이 많고 실력 있는 엔지니어들이 많습니다. TÜV SÜD Korea는 여러분의 업무적 성장에 매우 다양한 기회를 제공할 수 있는 회사라 자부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나 저희 CSE 팀에 들어오실 분, 출퇴근 시간 자율제, 많은 연차, 주 1회 재택 등의 복지를 채택을 하고 있고, 이런 복지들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해물질과 환경 관련 규제는 이제 점점 요구사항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어서 기본적으로 본인들의 업무들 외에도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업무 범위를 넓혀가야 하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경력을 만들기에도 좋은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For anyone who's considering a career in the field of testing, certification, and inspection, I would strongly recommend joining TÜV SÜD Korea, where you can work alongside other brilliant minds who share their experience and knowledge with you. Since TÜV SÜD is a global family built on diversity and collaboration, as you join us, remember that there is always a new project, client, or even a new country to discover. There is always an opportunity to expand your knowledge and expertise. I believe that TÜV SÜD's international environment offers you endless opportunities to learn from diverse perspectives.